안녕하세요. 이현우 작가입니다. 예금 이자 요즘 얼마 나오는지 다 아실 것입니다. 이 퍼센트 초반대입니다. 한때 오 퍼센트까지 줬던 고금리 정기예금, 이제는 찾아보기 어렵죠. 사실 체감 물가는 더 빠르게 오르는데 은행에 돈 넣어두면 사실상 손해보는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주식에 투자했다가 매일 올랐다가 내렸다 하면은 마음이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생 들어오는 용돈처럼 매달 안정적으로 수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건 바로 채권 투자고, 더 쉽게 하는 방법은 바로 채권 이티에프입니다. 예금보다 수익률 높고 주식보다 덜 위험하고 매달 배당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오늘 영상은 특히 노후의 자산 투자 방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먼저 채권이 뭔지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채권이라고 하면은 뭔가 어렵고 복잡해 보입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은 굉장히 단순한 구조입니다. 그림을 보시면은 투자자가 기업이나 정부에 돈을 빌려주고 그 대가로 정기적으로 이자를 받습니다. 그리고 만기에는 원금도 돌려받는 구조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자가 정기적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보통 삼 개월 혹은 매달 이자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은행에 넣어두는 돈보다 빠르고 꾸준하게 현금 흐름이 생기게 됩니다. 요즘 은행은 이자가 너무 적기 때문에 내가 보관료를 내고 돈을 맡기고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무튼 채권에서 받은 이자를 다시 투자하면은 복리 효과가 붙습니다. 이자를 받고 다시 투자해서 또 이자가 발생합니다. 이 흐름이 반복되면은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투자 시작부터 정기적으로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기 때문에 저는 채권을 나에게 매달 용돈을 주는 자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채권 투자 꼭 해야 할까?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사실 여러 자산이 있지만 채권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 때문입니다. 주식은 기업이 배당을 안 할 수도 있고 주식 가격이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합니다. 현금이 들어오는 시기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마치 월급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근데 채권은 다릅니다. 정해진 날짜에 이자가 들어오고 만기엔 원금까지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국가도 전문가도 연기금도 채권을 포트폴리오에 꼭 담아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국민연금도 채권에 큰 금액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 국민연금 기금 자산 중 이십육 퍼센트인 삼백이십구조 원을 국내 채권에 투자하고 있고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이 중요한 만큼 채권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큰 수익을 노리는 투자도 해야지만 매달 꾸준히 현금이 들어오는 자산도 같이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 근로소득이 감소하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채권 투자는 보너스도 있어서 단지 이자만 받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금리 타이밍을 잘 잡으면은 이자 이상의 수익도 가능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표 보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원칙부터 보시면은 금리가 오르면은 채권 가격은 떨어지고 금리가 내리면은 채권 가격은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제가 삼 퍼센트 이자를 주는 채권을 들고 있었는데 새로 나온 채권은 오 퍼센트를 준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내가 가진 채권은 금리가 낮은 만큼 가치가 떨어집니다. 반대로 내가 오 퍼센트 이자 주는 채권을 들고 있는데 시장에 새로 나온 채권은 이자를 삼 퍼센트밖에 안 줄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들고 있는 채권은 금리가 높은 만큼 희소성이 생깁니다. 가치가 올라갑니다. 이 개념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간단히 금리와 채권 가격은 시소처럼 움직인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특히 최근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하하거나 인하를 시사하는 상황에서는 채권 가격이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이자도 받고 채권 가격 상승에 따른 추가 수익도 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은 그럼 그냥 채권 직접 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개인이 채권에 직접 투자하기엔 장벽이 꽤 높습니다. 일반 직장인이 각 기업마다 채권 발행일에 맞춰서 채권을 구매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소 투자금도 크고 거래 방법도 복잡하죠. 기업 채권은 재무제표 분석 같은 전문 지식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주식과 다르게 중간에 팔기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쉬운 방법으로 가야 합니다. 문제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채권 이티에프를 매수하면 됩니다. 앞에서 봤던 채권의 단점들, 접근 어렵고 분석 복잡하고 신용 리스크 있고 중간에 팔기도 어려운 단점들, 이 모든 걸 이티에프 하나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티에프는 주식처럼 쉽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 매매를 전문가가 대신 운용해줍니다. 여러 채권에 분산 투자되기 때문에 리스크가 낮고 유동성도 훨씬 높습니다. 무엇보다 소액으로도 투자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매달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전문가들과 기관만 하던 채권 투자, 이제는 이티에프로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럼 채권 이티에프도 종류가 많을 텐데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될 것입니다. 참고로 저는 이번에 하나자산운용에서 출시한 이티에프로 미국 국채와 나스닥 상위 백 위 기업 주식과 골고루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미국 나스닥 상위 백 위 기업 주식과 미국 단기 국채를 오십 대 오십으로 섞은 전략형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원큐 미국 나스닥 백, 미국채 혼합 오십, 액티브 이티에프입니다. 성장성과 안정성을 반반씩 담은 구조입니다. 이티에프의 오십 퍼센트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백 위 기업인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같은 미국 대표 성장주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미국 단기 국채에 투자해서 안정적인 이자 수익을 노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 이건 active 이티에프입니다. 보통 이티에프는 그냥 지수를 따라갑니다. 하지만 active 이티에프는 시장 상황에 따라 전문가들이 포트폴리오를 알아서 조절해줍니다. 쉽게 말하면은 타이밍 좋게 투자해주는 똑똑한 이티에프입니다. 참고로 원큐, 미국 나스닥 백, 미국채 혼합 오십 active 이티에프는 퇴직연금 계좌에서도 백 퍼센트 투자 가능한 상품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연금저축 계좌에 넣으면은 절세, 장기 수익, 안정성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티에프가 주목받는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수수료입니다. 아무리 수익률이 좋아도 수수료가 비싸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이티에프는 동일한 유형의 채권 혼합형 이티에프 중 가장 낮은 수수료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쟁사 상품이 연 영 점 일오 퍼센트인데 이 이티에프는 연 영 점 영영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같은 구조, 같은 투자 전략이라면은 수수료가 더 싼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오늘은 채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채권 투자를 공부하고 해야 하는 이유는 현금이 꾸준히 들어오는 자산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매달 들어오는 이자, 복리로 불어나는 자산, 그리고 낮은 수수료, 이 모든 걸 갖춘 이티에프는 원큐 미국 나스닥 백, 미국 채혼합 오십 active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꾸준히 용돈 받을 수 있는 채권 투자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